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동생 생겼어. 관심 없어? 그치요? 관심 없어? 야. 두 줄이에요. 선명한 두 줄이에요.
아니, 링크 들어가고 싶은데.
안 들어가죠? 뭐야? 여기에 넣어서 엄마들을 속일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되지.
음.
<laughs> 네, 이것도 줬는데 이거 임택 이렇게 해서 할머니 1월에 만나요.
보이나?
근데 원래는 여기에 초음파 사진을 넣는데 저희는 초음파 사진이 없어서 이걸 붙일 거예요. 보이나?
응.
이제? <laughs> 오, 연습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 박스에 연습해보자. <laughs> 몇 번을 연습하는 거야, 자기야? 태명을 따온이라고 지은 이유는 엄마 아빠의 사랑과 온기를 따온 소중한 아이라는 뜻이에요. 예쁘죠? 뭔가 뭉클하고만 벌써.
먹어.
<laughs> 분명히 먹어 이렇게 하실 건데.
내가 돌릴 거잖아. 먹어, 이거.
<laughs>
엄마요. 엄마가. 이거 뭐야? 다리가.
완성. 오징어 준대.
먹어볼래?
뭐? 네? 보자. 감독님이 봐줍니다.
저는 따온이라고 해요. 할머니가 되신 걸 축하드려요. 내가 왜 할머니야? 어? 니가? 니 진짜 임신했나? 아! 우와, <laughs> 진짜야? 와이구야. 어이구, 어이구, 언제?
아, 근데 아직 초음파 사진도 안 나왔어요. 다음 like 해줄게.
아이고, 축하한다. 아이고, 고생했네.
한 방 했는데.
어떻게, 요렇게, 와, <laughs> 참.
깜짝같이 속았지?
전혀, 난 당연히 내 거니까.
맞지?
이게 뭐야, 이러면서. 뭐 여기서 이런 걸 다 하노, 이러. <laughs> 아이고, 참. 아.
뭐야 이거? 엄마야, 나 지금 눈이잖아. 야, 진짜로. 와. 아, 나 지금 눈이 안 보여. 뭐라 하노, 야. 아이고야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상상이 안 가네.
아침 햇살이 나를 부드럽게 깨우고 너의 미소가 내 하루를 시작하게.
먹으래.
지킴이가. 그래 열었는데 텔레비전 막 보다가 갑자기 화면을 본 게 흐릿해져갖고 무슨 이상하게 하나 붙어있는.
나는 이게 나를 이 공간에서 나를 할머니를 하는 거지. 기분이 나빠가지고 이게 또 미쳤나. 나 이러면서 봤어. 진짜 솔직히 진짜. 얘네 그거 생각도 못하고.
그러니까 우리 말한다고 생각 안 하고.
은한테 얘기했더니 엄마가 샀다고 생각해.
사고 싶지 않은 걸 사고.
좋아, 좋아.
깜달도 같이 책 공부할까?
아직 오늘까지 하시면 청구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기존 거랑 해서 청구하시고 중간에라도 기계가 이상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.
따온이 남자일 것 같아, 여자일 것 같아? 여자, 맞지? 여자, 맞대.
너무 귀엽더라, 그 옷. 진짜 작지?
이건 신생아용 아닌가? 맞지? 엄청 커 보인다.
뭐, 조금 커 근데 커
걔한테 머리 크네 나올 거가지고.
귀엽지?
너 머리 커가지고 제왕절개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
나
어, 모자가 없네. 모자 너한테 보여야 노란색
어. 케이크 픽업? 얘는 제 친구인데요. 지금 남편이랑 같이 카톡을 하네요. <laughs> 보자.
나레이션.
그리고 쟤는 핸드폰을 안 만지고 창밖을 쳐다보고 있네요. <laughs>
근데 알고 보니까 말한 사람 엄청 많음. 우리가 거의 뒷전이었어.
아니. <laughs> 아니. 뒷전이 아니고 너네를 특별하다고 생각해서 만나면 말하려고 했는데 이게 도저히 안 되는 거야.
아니 심지어 걔네가 먼저 알아. 성보중 남자애들이 더 먼저 알았던 우리보다.
아니 그거는 그거 이분이 그 5월
아, 그게 언젠데?
연휴 때.
연휴 때 이분이 <laughs> 입이 근 짜자잔. 짜자자자자자자자. 자, 옷 증정식 할게요. 짜잔.
요건 딱 있어.
맞다.
이렇게 이렇게.
아, 그렇게 할까?
그러니까 그 사선이 약간 더 예쁘지 않아? 근데 빨강이랑 분홍을 조금 더 붙여서 이렇게 놓는 게 예쁘지 않아?
아, 그래, 그래. 아, 오케이.
아니, 크로스는 말고. 오케이. 아, 귀엽다. 진짜 귀엽다.
가위바위보.